때려! 때려! 이거는 재판 좋아하는데 그래서 우리 재판 개판 만들었어. 아!
이 양반아 맨날 하루에 열 시간씩 이야기를 안 하고 시끄럽게 하면서 뭘 하자는 거야? 대법원에서 폭력으로 나아가다 억압하겠다는 거야?
우리 질문을 못 들었습니다. 네, 잘 들립니다.
아까 말씀 중에 책임질 부분이 있다면 책임을 지겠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뜻에서 하신 얘기입니까?
네. 어떤 책임이요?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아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 말씀을. 아, 저는 그런 얘기 한 일 없는데요. 예.
아, 예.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이라는 가정에서 말한 얘기 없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 봐요.
아니요, 여기서 스튜디오에서 보고 있었습니다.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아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 말씀을. 아, 저에게 부여된 역할, 제가 책임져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확고하게 책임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변인, 이거 하고 더 이상 하지 마. 안 돼. 엉뚱한 질문을 자꾸 해서 안 돼. 약속을 어기기 때문에 다 인터뷰 취소해.
저희 없- 그런 질문 없는데.
아니, 여기까지만 하고 이것도 인터뷰하다 딴 얘기하면 내가 끊어버릴 거야.
예, 아, 절대 그런 없습니다.
아니, 내가 끊어버릴 거야.
네네네네. 네네.
예의가 없어. 아니,
아니, 다른 건
저희는 싹 다 없어. 예의가 없어. 자, 다, 다 커트야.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잘 안 들리는데요. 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문제는 사회적으로 합의될 수 없습니다. 차별금지법, 우리 모두를 차별하지 말아야 한다는 합리적 이유 없이 부당하게 차별하지 말아야 한다는 차별금지법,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신 것에 대해 사과해 주십시오. 저와 이 땅의 성소수자들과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여성들에게 사과해 주십시오.
다 했죠?
사과해 주십시오. 사과해 주십시오.
한두 개 남고 다 된 거예요. 사람 사는 거예요.
이거는 용평인 거죠, 잠깐?
예,
연구소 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하면 이제 가는 거지. 특별조정교부금 지원하지 않았나요? 예, 예. 서강면 아니야, 그게?
그래서 좀 도와주셨으면.
뭘 구체적으로?
네, 지사님께 보내드릴 겁니다.
소화시는데 이거는 도, 도사무소 아닌데? 아니, 발전 계획이 돼서?
네.
윤석열 하고 아니 저 내, 포장보다 내용물이 좀 중요하다는 말씀하셨는데.
그만합시다. 그만해요, 그만해.
그러면서 이 지사는 난데없는 찔레꽃 얘기로 화제를 돌려 딴청을 피우면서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찔레꽃
조사 뽑고 가냐 이 나쁜 년아. 병신 같은 년. 칼로 쑤시니까 좋더냐? 빨려나. 너한테 아니냐? 부장님 바꿔봐.
이게 이제 행정의 권위죠. 이게 이제 행정의 권위죠.
하는 거예요? 예?
퇴거하도록 하십시오.
시장님 뭐라고요?
제가 분명히 해서 퇴거, 퇴거시키도록 하십시오.
어떻게 퇴거시키는데 저희를 끌어낸다고 장애인을요?
시장님, 시장님, 다른 강변단체하고 그렇게 취급하지 말라더니 시장님 그러시면 됩니까?
아니, 그건 알아서 하세요. 자, 또, 여러분, 됐습니다. 됐어요.
제가 사과하겠습니다.
대, 대화할 자, 그, 대화할 자세가 안 돼.
그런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기, 여기 청내 질서 유지가 왜 이 모양이야?
와, 우리 보는데서 바로 까시는 거네요?
행정기획부 도대체 뭐 하는 거야? 행정국장 어디 갔어?
그래서 시장님 내일부터 그냥 시행하겠다는 거예요? 택시 요금의 오십 퍼센트를요? 시장님은, 시장님 눈에는 장애인은 아무것도 아닙니까?